왜 저래? <laughs> 왜 저래? 콜라 할아버지 나왔다. 할아버지! 할아버지! 오고고고고고! 왜 엄마한테 왔어?
옛날 생각 날 거야, 그죠?
노는 거?
아니, 거기.
아, 거기 작년에?
길에 살던데.
아.
독일이.
그럼. <laughs> 콜라! 요고고고! 왜 이렇게 신났어? 응, 기다려. 나가면 안 돼. <laughs> 콜라 조심해. 할머니한테 가. 할머니! 콜라, 아빠는 어딨어, 아빠? 아빠! 아, 집 들어간대. <laughs> 아빠는 들어오지도 않았는데. <laughs> 엄마가 안 들어와서 궁금해서? 응? 엄마가 안 들어왔어? 아빠가 안 들어왔잖아. 바보야. 들어가자. 엄마 갈게. 먼저 가 있어. <laughs> 자, 들어가자. <laughs> 오고 빨라. 기다려. 콜라야 안녕. 더운 날씨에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어. 좋은 추억 많이 만들기를 바래. 콜라, 지금 다 바쁘게 일하고 있는데 거기 한가운데서 지금 뭐 하는 거야? 어? 어구 시원해. 어? 또 에어컨 명당 자리. 어? 할머니, 콜라도 일 주세요.
우리 콜라 어디 갔어요?
<laughs> 뭐 할 건데?
콜라 일을 해야지.
<laughs> <laughs> 무슨 일 줄 건데?
일하고 올게요.
어고, 어고, 또 일하고 있었어? 콜라 누가 누가? 콜라 누가? 누가 누가? 누가? 내려와, 내려와. 열어줄게요. 왜 자다가 왔어? 뭐 얻어먹으려고?
나왔어요. 냉장고 문 열어서 그런가 보다.
그러니까 돼지.
아이고, 우리 애기 좀 줄까요? 우리 애기 좀 줄까요? 아이고, 아이고. 좀 줘, 희연아.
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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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
어머, 우리 애기 줘야 돼, 줘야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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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여기 앉아있어, 콜라. 여기 앉아.
아, 앉아, 앉아.
여기 여기.
아이씨, 아이씨, 옳지, 옳지.
옳지.
호주에
어구, 잘했다.
아이고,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잘했어.
아, 가서 다시 자러 가.
맛있어, 맛있어. 이따가 또 줄게.
가위요?
따찌야. 고기 냄새 맡고 옆집 강아지 왔나 본데? 누구세요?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지 오늘따라.
아니요?
거기, 아무 데나. 일회용 개인.
어.
케이크.
왜? 아니, 못 찍었어.
그럼 어떤 컵을 이용할 거야?
아? 왜?
태연이는 뭐?
출장 마사지사 아니야?
괜찮지?
그래. 콜라 여기 앉혀서.
이걸 앞쪽으로 가.
튜브 움직인 게 무서워.
뭐. 물 좀.
물.
아니, 물 갖고 가도 돼, 정훈아.
아, 그래? 네. 저거 아무거나.
야.